이렇게 넣어봐. 그렇지. 아이고, 잘한다. 태민 여기. 아이, 다 컸네. 이것도 넣어주세요. 와, 진짜 잘한다. 돌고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야, 태민아. 또 넣어보세요.
말릴 방법이 없잖아요. 인터넷 인터넷이 잘 돼 있는 게 아니니까.
와, 그렇지, 세게.
전단지 들고 홀 나가라 사장.
태민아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이것도 넣어보세요. 이것도 넣어보세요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그렇지, 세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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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요. 세게 넣어보세요.
공부 안 하고
오, 잘하네, 우리 애기. 이걸로 해볼 거야? 여기로 해보세요. 아구 잘한다. 아구 잘한다. 여기요. 아이고, 잘하네. 태민.